비트코인 이번 연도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저도 그렇고 일단 연중 기준으로 보면 이번 연도에 1월 1일부터 투자를 DCA로 하거나 매수하신 분들은 비트코인은 1월 1일부터 만약 오늘 11월 16일인데 오늘 했다면 투자 수익률이 1.22%입니다. 물론 이제 비트코인은 장기 시계열로 가지고 가야 되는데 그래도 사람인지라 저도 작년 말부터 좀 시작을 했는데 야, 이거 뭐 은행 금리보다도 수익이 안 되니까 좀 헛헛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저는 이제 비트코인이 어찌됐든 여러 내재 가치들이 괜찮은 것 같아서 이제 부동산을 팔고 비트코인을 매수를 했는데 일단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 하락장이 시작이다. 근데 저는 이제 물론 하락장일 수도 있겠죠. 근데 큰 폭등이 없었는데 큰 폭락이 있을까라는 좀 의문이 들고, 그리고 이번에 하여튼 뭐 오지들 이제 비트코인 고래들이 팔고 그다음 파월이 금리 인하 12월에 안 한다. 이것 때문에 이제 시장에 충격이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파월이 내년에 이제 재임이 끝나잖아요. 근데 재임까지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는 게 한 4번 정도 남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여기서 지금 드는 생각이, 지금 유가를 보면 유가가 많이 잡혔거든요. 뭐 유가랑 다른 것들도 뭐 실물 경제랑 봐야 하지만 그래도 이제 많이 잡혔고, 근데 고용은 아마 지금 셧다운 때문에 발표가 안 돼서 그러는데 이 고용 같은 경우도 셧다운 때문에 해고자들도 많고 하니까 아마 고용이 좀 더 박살이 났을 거란 말이에요. 물가는 잡히고. 그러면 파월이 재임 기간도 얼마 안 남았는데 여기서 금리 인하를 안 한다? 그럼 이제 트럼프 대통령한테 욕먹을 거랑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은 과연 어떤 의사결정을 할지. 그래서 저는 금리 인하를 할 것 같고 내년에 지니어스 법안 시행을 이제 그거는 사실이니까 시행을 하고 하면 유동성이 더 풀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뭐 하락장이겠지만 뭐 예전처럼 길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전